바디씨 에그젤 베개 비교 리뷰입니다. 슬립포어, 마이미 베개와 꿀잠 보장 여부를 솔직하게 평가합니다. 5위입니다. 바디씨 에그젤 뒷목 전용 베개로 편안한 잠자리를 경험하세요. 낮은 둥근형 디자인이 뒷목을 부드럽게 받쳐주어 숙면을 도와줍니다. 73,500원으로 최고의 휴식을 선물하세요. 4위입니다. 경추 건강을 위한 편안한 잠자리를 선물하세요. 슬립포어 목편한 베개 2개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27% 할인된 가격으로 숙면의 행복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마이미 에클라우드 베개. 특허 기술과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져 10년 이상 사용 가능. 쿠팡 특가로 69% 할인된 가격에 득템하세요. 쾌적한 잠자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온빛 TPE 슬립온 베개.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특별한 선택. 고급 커버 증정 혜택과 11% 할인으로 33,800원에 만나보세요. 쾌적한 수면 환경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마이미 에클라우드 베개가 쿠팡 특가로 놀라운 혜택을 드려요. 특허 기술과 친환경 TPE 소재로 10년 이상 사용 가능한 튼튼함, 시원한 통풍과 구름 같은 편안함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65% 할인.